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이 파멥신과 관련해서 최근에 좀 재료가 나온 게 좀 있죠. 비록 이제 지금 현재는 개선 기간을 부여받아서 거래는 안 되고 있지만, 자, 이 거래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쌓였던 그 재료들은 거래가 재개되기 시작하면은 시세를 완전히 폭발시키겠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제 파멥신이 그동안에 어려웠던 행보를 보였던 것을 며칠 만에 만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정지 중이다 하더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재료들은 차곡차곡 모아서 스크랩 해놓으면 나중에 상당히 도움이 좀 될 겁니다. 우리가 거래 정지됐다 하더라도 파멥신에 대한 소식은 계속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셔야 되고, 저도 그 부분에 많이 신경 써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상황이면 말씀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파멥신에 대한 정보사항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매년 적자를 한 4, 5년간 보이다가 어느 순간 금년 상반기에 흑자로 전환이 된 종목이 있어요. 네, 이런 실적주는 꼭 더블 이상, 3더블 이상 시세를 줍니다, 여러분. 요거는 영상 후반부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자, 그럼 파멥신을 먼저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것은 상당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최근에 그 재료 중에서 이 건의 재료가 나왔던 거 좀 아실 겁니다. 파멥신과 관련해서 소규모 합병건이 있었죠. 네, 근데 이 소규모 합병건에 대한 결과가 안 나왔었어요. 근데 이게 나왔습니다. 네, 결국 이 합병의 의미는 파멥신이 정상 구도로 이제 거래 재개되게끔 하는 그런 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출건에서 확실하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모멘텀이 존재한다는 걸 우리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기 금감원 전자공시 같은 데 가보시면은요, 합병 등 종료 보고서라고 나와 있죠. 네, 요걸 이제 치고 들어가 보면 확실히 매듭이 지어졌다는 것을 나타내 주는 그런 공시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아무런 하자 없이 합병이 완성이 됐고, 그에 따른 파멥신의 거래 재개에 대한 큰 기대를 당연히 가져줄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지금은 사실 시간이 지나가기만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죠? 네. 파멥신이 거래 재개가 되기 위한 조건들은 모두 갖췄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라 그럴까, 이제 반성 기간을 갖는 정도. 그래서 이 반성 기간이 지나면 누적됐던 호재들이 크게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네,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사실 최근에 그 바이오주들이 폭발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파멥신이 거래가 안 돼가지고 그에 따른 플러스 요인을 받지 못한 것은 좀 안타깝긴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재료가 지난번에 10월 23일에 재료가 하나 나온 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죠? 네, 그래서 파멥신이 황반변성 치료제 PMC403이죠. 임상 일상의 안전성 내약성을 확인했다. 이런 건의 기사가 나왔던 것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런 그 임상이 제대로 성공하고 있다는 것 자체도 당연히 상패 심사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네, 개선기간 부여되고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심사를 받잖아요. 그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7개월 부여받고 그 다음에 이제 심사를 받는 거란 말이에요. 네, 여기서 당연히 좋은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나왔던 기사는 어느 부분이냐면 이게 지금 파멥신 파이프라인인데 PMC403 요거예요. 네, 요건데 네, 요건에 대한 모멘텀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요건에 대한 모멘텀이 나왔다. 그리고 다른 건의 파이프라인도 지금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 건에 대한 임상건에 대한 재료가 거래 정지 중에도 계속 나올 수가 있고요. 네, 나오는 즉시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다만 이제 이 PMC 403 건에 대한 재료는요, 사실 예전에도 좀 나오긴 했어요. 네, 자, 금년도에 10월 16일에 단독 기사로 더 구루라는 곳에서 이 인터넷 사이트에서 이 건에 대한 기사를 실었었죠. 뭐 재탕이긴 합니다만은 뭐 어쨌거나 우리가 그 재탕이든 삼탕이든 이 건에 대한 모멘텀이 생긴 거, 네, 이걸 일단 긍정적으로 봐야 되고, 임상 이상 계획 수립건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그러니까 임상 이상건에 대한 재료도 당연히 나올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코호트 등록 준비 중이라는 건의 재료, 요거 나왔던 것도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네, 그래서 1단계적으로 이런 건에 대한 모멘텀들이 이제 계속 나올 거예요. 계속 나오는 거는 당장은 거래가 안 돼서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만 나중에 시세 폭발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좀 될 겁니다. 특히 그 파멥신 같은 경우가 4월 달쯤 네, 이제 심사받고 이제 거래 재개 여부를 심사를 받잖아요. 이때는요, 그 바이오 학회라든가 이런 것이 많아서 되게 이 봄철에 바이오주들이 크게 득세를 하는 계절입니다. 요때 다시 거래가 재개가 되면 파멥신으로서는 적정한 타임에 거래 재개가 됐다고 봐야 되겠고, 네, 요 바이오주 일단 득세의 효과도 긍정적으로 상당히 작용하리라고 보여집니다. 네, 여러분들이 고생을 그간에 많이 한 만큼 급격한 급반전이 나타날 개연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걸 일단 감안할 필요가 있겠고요. 여하튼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바로 말씀을 제가 드릴 거고요. 뭐 제가 뭐 영상을 매번 드리는 것도 좀 한계는 있고요. 여러분들이 파멥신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비하인드 스토리라든가 네, 이런 건에 대한 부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드릴 겁니다. 네. 자, 이 바뀐 새로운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정지 중이라도 소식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해서 파멥신이 거래 재개돼서 시세 크게 폭발할 걸 우리 기대해 보겠습니다. 문자 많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파멥신이 거래가 좀 쉬는 동안에 요 실적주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요거 해보는 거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크게 시세 한번 낼 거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여러분 요즘 시장 한숨만 나오죠, 사실. 네, 뭘 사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실적주를 하시는 거예요. 실적주. 네, 이게 결국 돈이 됩니다. 우리가 이 단순한 실적 성장만을 하는 그런 실적주가 아니라 화끈하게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실적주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순환매 순환매 하는데 그 순환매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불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이 순환매 속에서 그 테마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적정 타이밍에 맞출 수 있냐 이거죠. 절대 쉽지 않다 이거예요. 네, 이제 실적 시즌 임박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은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주에 대해서 제가 하나 찾아낸 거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실적주는요, 서비스 쪽하고 이제 소비재 섹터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이제 부담이 없는 선이에요. 8,000원에서 15,000원 선. 그리고 시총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중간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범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투자 기간은 뭐 몇 개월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예, 빠르면 1개월, 뭐 1개월 이전에도 될 수 있고요. 1 내지 2개월 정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목표는 더블이에요. 네, 예전에 영업이익보다 훨씬 이번에 날 거로 그렇게 보지만 제일 보수적인 가격이 더블 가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네, 주봉 차트, 뭐 월봉 차트, 일봉 차트 이런 것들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요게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오늘까지 일봉 차트는 아니고요. 얼마 전에 일봉 차트입니다. 대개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든 정도예요. 아주 적절하죠. 아주 적절하고 주봉 차트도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입니다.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닥을 계속 팠죠. 바닥을 파고 여기서 팔 것 같이 하면서 내려갈 것 같이 구덩이를 팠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주봉 차트도 확실히 생바닥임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월봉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에요. 이미 급등한 종목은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메리트가 있고, 자, 또 하나는요, 여러분 영업이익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때가 2018년의 주가 수준인데요. 이때 영업이익이 가령 XX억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2024년도에 영업이익은 2018년에 3배가 됩니다. 이미 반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요. 3분기 실적 크게 나올 거고 3, 4분기 실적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미 절반은 나왔어요. 절반은 나온 것으로만 봐도 이때 2018년에 3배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주가는 최소한 2018년도 이 지점까지는 와야 되잖아. 그리고 사실 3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하지만 일단 제일 보수적으로 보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더블 정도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도의 패턴이라면은 일단 최소한 더블 정도만 봐도 그게 제일 보수적인 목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외인 수급, 기관 수급 같은 경우도 이 지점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개인이 팔죠. 개인이 팔고 외인 기관이 사는 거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예요. 네, 잘 아시죠? 네, 이런 정도의 지금 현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수년간 적자에서 turnaround가 됩니다. 흑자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원년이에요, 원년. 그리고 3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이 나왔을 거 아니야. 이 실적의 3배 정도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작년엔 적자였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중단되었던 대박 기대 사업이 다시 날개를 펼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고 있고요. 특히 그 제주도의 대박 사업은 이게 한 달간 수백억 매출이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사업만 해도 한 달간 수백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른 사업까지 포함이 된다면 엄청나겠죠. 네. 아까 보신 바대로 그리고 외인 기관이 집중 매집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생바닥에서 모든 이평이 수렴한 이후에 고개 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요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 이걸로 실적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에 주가 AS까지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요 종목 꼭 해서 대박 한번 꼭 내시기 바랍니다. 실적주라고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